안녕하세요, 솔롱고스입니다. 아, 최근에 blender 사 점 이 엘티에스가 공개가 되었죠. 자, 오늘은 이 blender 사 점 이 엘티에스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살펴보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치하시기 전에 이전 blender 버전은 유지하시고 어, 추가로 Blender를 설치하시길 권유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add-on들이 모두 정지되어 있어서 깜짝 놀랄 것입니다. 일단 blender 사이트로 접속을 하면 이렇게 blender 사 점 이 엘티에스라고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엘티에스란 말은 Long Term Support라는 약자입니다. 자, 이것은 오픈소스 계열의 뭐 오픈소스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리눅스죠. 그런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 뭐 장기적인 지원 버전으로 이렇게 일정 기간까지 이렇게 장기적으로 지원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애니메이션일 경우에는 장기 프로젝트로 뭐 일 년 이상의 프로젝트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엘티에스 버전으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 진행을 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다운로드로 가서 자, 이렇게 어, 사 점 이 엘티에스 이렇게 소개하는 페이지로 접속을 하면 Eevee render가 아, 새로워졌고 사이클이 더 좋아졌고 그, 그리고 add-on이 이제 extension add-on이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support를 해주고 모든 것이 빨라졌다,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쭉 내려가 보면 뭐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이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니까 뭐 크게 소개 페이지에서 밀고 있는 것이 이제 Eevee render 엔진 부분하고 쭉 내려가면 그리고 Cycle, Cycle 엔진 부분이 어떤 식으로 더 좋아졌는지, 그리고 extension, extension은 그죠, add-on 부분입니다. Add-on 부분, add-on 부분이 어, 사 점 이 기존의 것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처음 접속하면 조금 덜 하거든요. 왜냐하면 add-on들이 다 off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Khronos PBR 이것이 좀 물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Sculpting 부분, 부분이 좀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Geometry Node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Eevee 부분이 어, ray trace 부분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Ray trace 부분이 들어가서 Eevee가 일종의 그 real-time으로 이렇게 렌더링 해주는 일종 게임 엔진과 비슷한 그런 개념이죠. 거기에 이제 ray trace가 이렇게 들어가서 훨씬 더 사실적인 그림자와 그 한낮의 태양 같은 그런 global illumination 어, Eevee 환경에서 어, 이렇게 강렬한 빛이나 이런 그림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뭐 자동으로 거의 세팅을 하고 조명 품질 같은 것들이 굉장히 향상되었다 합니다. Eevee가 게임이나 메타버스, 뭐 브이알 환경 같은 것까지 다 커버할 계획인 것 같은데 어, 이런 ray trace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어, quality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Eevee에서 displacement map, displacement map을 이렇게 Cycle Render 못지않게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것. Bump map source에 뭐 이런저런 정보들을 조정해 가지고 어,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대신 조건은 mesh의 division을 굉장히 많이 해줘야 좀 제대로 이렇게 발휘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에스, Subsurface Scattering 부분도 훨씬 더 훨씬 더 이렇게 이게 사 점이고 그게 왼쪽이 이전 버전이거든요. Subsurface Scatter는 이제 그 피부 질감 표현이라든지 또는 왁스, 파라핀 이런 것들의 내부적인 곳에 있는 컬러와 그 다음에 뒤에서 주위에서 받아들이는 빛이 내부적으로 산란을 일으켜서 그런 표, 그런 식의 표현을 산란 효과를 이렇게 나타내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고 빠른 시간으로 어, 좋아졌다. 뭐 그런 것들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volume light 부분인데요. Volume light, 이런 volume light 부분이 움직이고 있을 때 이전에는 이런 것들이 좀 자연스럽지 않고 덜그덕거리는 듯한 그런 식의 느낌을 이제 그런 부분을 상당히 잡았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Eevee의 실시간으로 카메라 view를 통해서 motion blur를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사이클하고 매칭된 shutter curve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motion blur 효과를 이렇게 낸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Cycle Render Engine, 마법처럼 더 예쁘고 더 부드럽고 더 빠르게 새로운 ray portal 비에스디에프, 어, 마법 같네요. Ray를, 빛을 다른 위치로 전송합니다. 마치 포탈 관문 같은 또는 씨씨티비 화면을 보는 듯한 실제 포탈이므로 가능합니다.
이런 포탈 효과를 노드를 구성해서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것은 Thin Film Interference, 굉장히 얇은 막의 뭐 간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 거울 같은 반사 및 투과에 대한 물리학적으로 정확한 박막 간섭 효과를 지원한다라고 어, 적혀 있더라고요. 지금은 절연체, 뭐 세라믹이나 유리, 플라스틱 같은 그런 느낌 표현에만 이렇게 적용이 되고, 차후로는 금속 박막 같은 그런 효과에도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oft Volume, Soft Volume은 어, 개선된 볼륨 lighting 샘플링으로 이런 spot lighting이라든지 area light 같은데 아주 이제 이렇게 부드러운 결과물들을 이렇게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Blue Noise, 렌더링의 시각적 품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Blue Noise dithering 샘플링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요. 이것이 White Noise, Blue Noise, 그 다음에 가장 최신인 Blue Noise Denoised, Denoise를 이렇게 체크를 하니까 굉장히 깨끗한 아주 좋은 quality의 렌더링 결과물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extension, 즉 add-on 부분인데요. Add-on. 자, 이것이 이제 조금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 점 이에서. 어, 일단은 처음 그 사 점 이를 실행을 시키면 add-on들이 다 off가 되어 있습니다. Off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다 활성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앞으로는 이제 add-on을 이런 식으로 어, 세팅을 할 거고, 일단은 설치하기가 뭐 비록 다 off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설치하는 건 좀 귀찮은데, 그런데 이렇게 편하게 바뀐 부분을 한번 경험을 보면 아, 굉장히 편하다라고 느껴질 겁니다. 어, 새롭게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는 이렇게 버튼에 이거 표시가 되기 때문에 간단히 이제 업데이트를 시킬 수가 있고요. 사 점 이 기본 상태에서는 오프라인 상태입니다. 앞에 있는 이런 기능들을 활용하려면 어, 이렇게 온라인, 온라인으로 어, 연결을 해 주셔야 이런 앞에 있는 이런 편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이 뭐냐? 이게 이제 extension 플랫폼이라고 이런 식의 사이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Blender에서 extension 점 blender 점 오알지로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extension들을 어, 좀 모아놓고 한 곳에 모아서 소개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관련되는 영상들도 볼 수가 있고, 어떤 기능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좀 볼 수 있게, 그러니까 쓰리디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Blender Extension이라는 이제 사이트가 있고요. 여기에 어, 이 Khronos 피비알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게 Blender 사 점 이 그 알파 때부터 도입된 새로운 tone mapping 기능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Filmic이나 에이지엑스 tone mapper와는 다르게 PBR, Physically Based Rendering, 물리 기반 렌더링이죠. 그런 workflow에서 정확한 색상 표현을 위해서 특별히 설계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 rendering property에서 쭉 내려가게 되면 Color Management가 있습니다. Color Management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View Transform에 여기에 Khronos 피비알이 있습니다. 이것을 체크를 하게 되면 Khronos 피비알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요. 어, 이 standard인 경우에 굉장히 뿌옇게 이렇게 색번짐이 막 일어나죠. 그 다음에 에이지엑스 좀 훨씬 더 어, 낫습니다. 그 다음에 Khronos PBR 좀 훨씬 빛의 영향력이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Blender 사 점 이 엘티에스를 처음 실행을 시키면 뭔가 조금 달라져 있습니다. 그것은 add-on들이 다 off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sidebar를 열어보면 있던 것들이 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Object Add로 들어가게 되면 이것도 가장 기본적인 것만 있고, 그죠? Extra Mesh 부분은 아예 다 사라져 버렸죠. 아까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extension, 즉 add-on을 한번 add-on 설치를 한번 경험해 보라고 이렇게 다 off가 된 것 같은데 어, 조금 당황스럽지만 그래도 일단 뭐 한번 따라가 봐야 되겠죠. 일단은 아래쪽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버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어, 지구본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지금 끊어져 있다라고 지금 표시된 것 같이 보이죠. 자, 그래서 지금 지금은 Blender Extension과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것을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로 가서 Preference로 들어가서요. 어, 처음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Get Extension이라는 버튼이 이렇게 새로 등장했습니다. Add-on 위에요. 그래서 Get Extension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Online Extension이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 뭐 인터넷으로 이렇게 온라인 access를 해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것을 해주면 그 add-on이라든지 설치가 아, 쉽, 일단 쉽게 되고, 그 다음에 관리도 해주고, 뭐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으면 굳이 글로 가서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하고 그런 것 없이 업데이트 버튼이 표시가 되고 그 업데이트 버튼만 눌러주면 간단하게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 뭐 그런 편함을 누릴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라는 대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클릭을 해주게 되면 여기가 아무것도 다 사라지죠. 자, 그래서 add-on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표시가 뜹니다. 빌트인 add-on과 add-on이 이제 missing 됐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 있다. 그리고 여기도 있다. 요거는 이제 local disk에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되고요. 일단 이겁니다. 여기서 바로 install로 들어가도 되는데요. 되는데 그러지 말고 어, Blender extension으로 한번 접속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것이 아니고 Get Extension으로 갑니다. Get Extension으로 가서 여기서 아, 오른쪽 끝에 가면 그 화살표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해서 클릭을 해서 Extension 플랫폼으로 방문하겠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 접속이 되고요. 그 중에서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 그 Extra Mesh겠죠. 그래서 엑스트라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Extra Mesh Object라는 것이 보이죠. 여기로 클릭을 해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뭐 지금 이게 여기는 이미지가 없는데 뭐 이런 이런 저 이 메뉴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 거기에 관련되는 뭐 문서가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라고 돼 있고요. 여기를 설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Get Add-on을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 이렇게 버튼이 점선으로 이렇게 둘러쳐지고 커서가 이렇게 십자가로 바뀌죠. 이 십자가 상태로 뜰 때 얘를 꾹 누르고 이것을 꾹 누른 상태를 유지를 해서 blender 쓰리디 viewport 위에 이 화면에다가 그냥 던져 넣습니다. 던져 넣으면 이렇게 그 install 그 메뉴 창이 뜨죠. 그래서 이것을 오케이를 해주시면 바로 활성화되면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갔죠. Extra Mesh Object 과연 있는가 확인을 해볼까요? Add에 mesh에, 그죠? Extra Mesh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또 해볼까요? 또 가장 많이 쓰는 Add-on이 Roof Tree죠. 이렇게 Roof Tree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Roof Tree 어, 보이죠. 여기도 역시 Get Add-on을 클릭을 해주고 그리고 이것을 화면에다가 드래그를 해주면 설치가 됩니다. 좀 기다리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어, 뜨고요. 그 다음에 add-on을 활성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럼 Roof Tree 나타나죠. 자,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add-on들을 이렇게 Blend Extension으로 와서 이렇게 add-on들을 이렇게 쇼핑을 하고 마음에 드는 add-on들을 쉽게 이렇게 install 할 수 있도록 어, 이런 플랫폼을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여기도 테마도 있어서 테마들도 이렇게 어, 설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골드로 해볼까요? 골드, 골드 테마로, 골드 테마로 설치를 하고 어, 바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금빛 찬란한 테마로 들어가니까 어, 금방 설치한 골드 프로가 이렇게 있죠. 여기에 어, 골드가 있습니다. 검색에 add-on이 있고 테마가 있습니다. 금방 테마를 설치했기 때문에 테마로 검색하면 골드 프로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찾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로컬 컴퓨터에 있는 여기에는 H플로우가, H플로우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H플로우가 아직은 등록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찾을 수가 없으면 어, 전에, 전에 다운받았던 것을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로컬 디스크에 있는 것을 설치하는 방법은 오른쪽 끝에 보시면 여기 클릭을 해서 보시면 Install from Disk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Install from Disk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기존의 방식으로 파일을 선택을 해서 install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H플로우를 설치를 했습니다. H플로우는 edit mode에서 우클릭을 하게 되면 보이는 메뉴죠. Roof Tool도 활성화되었고 Blender 사 점 일부터 Auto Smooth가 Auto Smooth 명령이 여기서 사라졌거든요. Properties에서 보시면 이 Normal 부분이 사라졌어요. 그 Normal 부분이 이제 어디로 갔냐면 Object mode에서 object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Auto Smooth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명령이 있어서 이것을 클릭을 하면 Auto Smooth를 적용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또 사 점 일에서 사 점 이로 놓으면서 또 바뀌었습니다. 뭘로 바뀌었냐면 여기에 modifier에 Auto Smooth가 들어갑니다. 보시면 여기서 Shade Auto Smooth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Smooth by Angle이라는 modifier가 생성이 돼요. 이것은 뭐냐면 여기에 보시면 Add Modifier 명령 중에 Normal 부분이 이렇게 또 따로 빠졌습니다. Normal Edit, Weight Normal, 그 다음에 Smooth by Angle. 이것이 이제 예전에 Auto Smooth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각도를 부드럽게 해주는 각도의 기준점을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높여주시면 점점 점점 각이 사라지죠. 그 다음에 각도를 낮추면 이 각도 이내 아래에 있는 것들은 다 각으로, 해치로 hard하게 표시를 해라, 이런 뜻이죠. 이렇게 modifier로 추가가 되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modifier가 조금 더 보강이 됐는데 어떤 식으로 되었냐면 예전 버전에서는 다중으로 object에 이렇게 다중으로 object의 modifier가 적용이 안 됐거든요. 하나하나 이렇게 modifier가 modifier 적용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사 점 이부터는 다중으로 한 번에 modifier를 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Shift 키로 이렇게 누르시고 Shift 키로 누르시고 그 다음에 Add Modifier에 Subdivision Surface다. 이 명령의 경우에는 Alt 키를 누르면서 Alt 키를 누르면서 얘를 실행을 시키면 한 번에 다 들어갑니다. 쭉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얘네들을 동시에 수치를 바꾸게 하고 싶다. 이 수치를 높이고 싶다. 수치를 좀 division을 높이고 싶다. 그럴 경우에 Alt 키를 누르면서 Alt 키를 누르면서 클릭을 해주시면 한 번에 다, 다 들어갑니다. 낮추고 싶으면 Alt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같이 다 어, 레벨이 떨어집니다. Alt 키 사용 범위가 이제 훨씬 더 넓어졌죠. 이런 식으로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수치도 그죠? 같이 한꺼번에 수치를 입력해야 되겠다. 그럴 경우에 Alt 키를 누르면서 클릭을 하고 클릭, 클릭을 했죠. 그 다음에 수치를 이렇게 넣게 되면 한 번에 다 쭉 다 들어갑니다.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클릭을 하게 되면 가장 마지막에 선택된 애가 가장 마지막에 선택된 에만 적용이 되는데 Alt 키를 누르면서 클릭을 하고 수치를 입력하게 되면 선택되어 있는 모든 object의 modifier가 한 번에 다 바뀝니다. Snap 부분이 snap 부분에서 여기 로테이션 로테이션 부분에 이렇게 수치를 줄 수 있도록 수치를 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쉽게 이렇게 바뀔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전에는 저 구석에 있었거든요. 구석에 따로 있어 가지고 굉장히 찾기가 힘들었는데 이것이 이렇게 앞, 앞쪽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쪽으로 나와서 간단하게 그래도 오 도씩 돼 있죠. 잘 보이게 어, X축으로 이렇게 회전했는데 컨트롤 키를 누르면 오 도씩 오 도씩 이렇게 됩니다. 오 도씩 되죠. 이 수치를 더 키워 볼게요. 뭐 십오 도씩 하겠습니다. 십오 도씩 X축으로 부드럽게 하다가 십오 도씩 이렇게 꺾어지죠. 십오 도씩 이렇게 컨트롤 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이 옆에 하나 더 있죠. 이 옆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것은 컨트롤 시프트를 동시에 눌렀을 때입니다. 이것을 십 도로 해볼게요. 십 도. 얘는 컨트롤 키만 눌렀을 때, 여기는 컨트롤과 시프트를 같이 눌렀을 때입니다. 이렇게 해서 X축으로 컨트롤 키 누르면 오 도씩, 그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시프트를 같이 누르면 십 도씩, 십 도씩 돌죠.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요런 게 조금 편해졌다. 편해졌다는 거. 여기에 유브이를 예전에는 여기에 어, G키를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그래서 엣지 모드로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여기 엣지를 선택을 하고 G키를 누르면, 그죠? 이동이죠. 자유롭게 이동입니다. 이 상태에서 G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됩니다. 이렇게 슬라이딩이 됩니다. 그래서 다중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슬라이딩이 됐었죠. 이렇게 슬라이딩이 됐습니다. 기존의 각도라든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면의 위치라 이런 것들 유지를 하면서 슬라이딩이 됐었는데 이게 이제 모델링 쓰리디 viewport에서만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그 UV 에디터에서도, UV 에디터에서도 이런 게 가능해졌다. 그냥 G키를 누르게 되면 자유롭게 움직이다가 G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된다 는 것이 이제 사 점 이에서 보강이 되었다는 거고요. B snap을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냐면 만약에 이 눈 알 두 개가 같은 mapping source를 사용하기 때문에 얘 두 개를 겹치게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 여기를 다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L키로 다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동키 G키를 누르고, 누르고 그 다음에 B를 누릅니다. B, B를 누르면 이렇게 원형이 나타나거든요. 원. 즉 이동을 할 때 기준, 기준이 되는 vertex를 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vertex를 하겠다. 얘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드래그를 G키가 활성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스냅이 들어간 이 동그라미를 이용을 해서 정확하게 목표점이 되는 골 위치에다가 포개할 수가 있겠죠. Snap B키를 이용을 해서 UV Editor에서도 이런 스냅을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Blender 사 점 이 엘티에스에서 어, Sculpt 모드에서 어, 새롭게 추가된 것이 여기 박스, box mask, box hide, box face set, 그리고 box trim 이런 부분에 어, 새로운 도구들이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 어, lasso mask, line mask, polyline mask 이런 식으로 마스크가 추가되었고요. Hide도 lasso hide, line hide, polyline hide, 그리고 face set도 lasso face set, line face set, polyline face set, 그리고 trim도 lasso trim, line trim, polyline trim 이런 식으로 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자유, 자유곡선으로 lasso를 사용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라인으로 이렇게 그어서 양분하듯이 어, 나눠서 마스크를 적용시킬 수도 있습니다. Hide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보이게 한다든지, 그리고 face set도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칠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trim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trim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 trim을 하다가 간혹 이렇게 되는 경우도 이렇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trim은 기본적으로 어, solver가 fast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Boolean 연산에 아주 가볍고 빠르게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방법인데요. 어, 그런데 이것은 정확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큰 문제가 없는 geometry의 경우에는 비교적 빠르게 어, 좋은 quality의 결과물들을 이렇게 내는데, 간혹 어, trim이 되지 않고 뻥 뚫리는 이런 경우가 발생할 경우에는 이 solver를 exact를 선택을 해서 어, 이 trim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Exact는 속도는 좀 느린데 대신 정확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Exact를 하면 조금 시간은 걸립니다. 자, 계산에 좀 무리가 됐는지 이런 식으로 어, trim이 되지 않고 이렇게 어, 붙은 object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edit mode로 가서 이 면들을, 이 사각형 면을 삭제를 해주면 어, 제대로 된 trim의 결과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trim이 어, 되었습니다. 삭제한 그 박스의 칼라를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Blender 사 점 이에서 어, trim에서 fast 또는 exact를 solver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점점 더 ZBrush 같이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내용들은 어, 디테일하게 점검을 하면서 어, 추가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솔롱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